이제 카루타돌이 그 저번에 이제 투표로 나왔죠, 바이퍼. 그래서 요거 템 세팅 1일차 한번 들어가 볼 건데, 방송을 키기 전에 미리 건져온 템이 두 개가 있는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 보이시죠? 이제 파프 17성이고 작은 이제 70% 8개 들어갔고 30% 하나가 들어갔습니다. 추업 굉장히 준수하고, 그리고 윗잠이 이제 좀 특이한데 유니크 방방공 오리탈이에요. 그래서 지금 방무가 한 86, 87 정도 되는데 하이퍼 스탯에 조금 빼고 다른데 투자할 수 있으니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보조무기 공구퍼의 보공 30인데 요 무기를 8억 5천에 사왔고요. 그리고 요 보조를 8억에 사왔습니다. 그래서 총 16억 5천을 먼저 쓰고 시작한다는 점 말씀드리고 이제 템 세팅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4카 5앱으로 갈 거고요. 예전에 이제 쓰던 캐라서, 그러니까 막 코인 캐고 할 때 하던 거라서 템을 그냥 대강 맞춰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맞춘 것도 있으니까 그것도 잘 활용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일단은 앱솔랩스, 파이렛, 숄더. 숄더는 그냥 막 크게 대단한 거 안 쓰고 그냥 힘 9%만 쓸 겁니다. 그리고 9% 직접 띄우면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냥 사서 쓸게요. 긍정의 혼돈 30%. 자, 요거 하나 사고 이제 한 1억 6천 또 더 들어갔고. 자, 일단 이거 긍혼 30% 발라볼게요. 뭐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오, 성공! 01. 아이씨, 기분이 존나 나쁜데? 야, 이거 주운역보다 쓰레기 아니야? 불편한데 나 일단 그냥 쓸게요. 돈 많이 들어가는 거 싫어서. 일단 이거 10성까지. 일단 10성 다른데 한 1300만원 들었네요. 일단 이거 낄게요. 9%. 그리고 이제 4카 5앱으로 갈 거라서 모자를 뭐 카벨뚝 같은 거 쓸 거예요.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오스 벨룸의 헬름. 여기서 힘추 괜찮은 거 가져와서 오랜만에 재미 좀 보게 방공작 해보겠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이 친구가 막 17둘둘 하고 그런 게 아니라서 공격력이 굉장히 낮고 무기도 너클이다 보니까 공 효율을 되게 잘 받아요. 그래서 공작 좀 잘 맥히기만 하면은 엔간한 30% 작보다 좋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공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옆차하면은 앱솔도 공작을 할 생각이 있어요. 힘 32, 3천만 요거 사오겠습니다. 그리고 미라클 방어구 공격력 주문서 미방공 할게요. 미방공 이제 11장 사겠습니다. 8천 정도. 자, 작 한번 해보겠습니다. 모자. 자, 갑니다. 그 작 자체는 되게 잘 발렸거든요. 작은 되게 잘 발렸는데 실패를 너무 많이 했다. 아, 뭐 그냥 쓰죠. 예, 어차피 뭐 70% 작보단 좋으니까 요거 쓰고 토드는 나중에 한 번에 할게요. 작을 그냥 애들 추업 다 가져와서 작을 먼저 다 하고 한 번에 토드를 할게요. 자, 신발 보겠습니다. 신발. 근데 이거 제가 보니까 제가 막 토드하는 거 귀찮아가지고 막 몇 억씩 이제 쓰려고 하잖아요. 좀 더 주고. 근데 가격 그냥 대충 생각해보니까 추업값 때문에 개 씹손해 것 같거든? <laughs> 추업 사가지고 공작할까? 30%작 말고.
공작으로 재미 좀 볼까? 맛만 볼까? 일단 작은 그럼 공작을 하고 신발을 깡추 95 그리고 덱스 65 달린 거 요거 사오겠습니다. 자, 신발 요거 사고 2억 8천. 앱슬랩스 파이렛 케이프. 오, 뭐야, 깡 100 추가? 무려 2억 9천? 요거 사겠습니다. 이거 누가 끼던 거네. 어차피 저 공작할 거라 상관없어요. 자, 이제 글러브 보겠습니다. 이 2억 1천 깡추 90을 가져올게요. 요거로 가겠습니다. 앱솔 다 됐고 6퍼에 48 8800이거든요. 5퍼에 56 8900. 가격 자체는 비슷한데 이게 6퍼에 48이 지금 저한테 더 좋기는 해요. 근데 저는 5퍼에 56이 더 마음에 드니까 요거 살게요. 그냥 이 추업이 이게 더 마음에 들어. 올스탯이 6퍼가 넘어가면 좀 불편해요. 그 제 개인적인 그겁니다. 이해 좀 해주세요. 자, 바지 볼게요. 바지. 5퍼에 52 있네. 요거 사야지. 5퍼에 52 사겠습니다. 자, 일단 방어구 이렇게 다 샀고 다 미방공 작을 하면은 28개. <clears throat> 근데 템에 돈이 그렇게 많이 들어가진 않을 거예요. 템보다는 이제 코강에 많이 들어갈 거예요. 서펜트를 올려야 되니까. 작 해볼게요. 바지부터. 자, 갑니다. 일단 5작. 자, 상의 갑니다. 마지막 제발! 나이스. 자, 갑니다. 오, 개똥망했는데? 신발 가겠습니다. 마지막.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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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지랄하지마 진짜로. <laughs> 아, 진짜 이노센트 안 바를라 했는데 이건 발라야겠다. 나 망토도 이노 안 할라 했거든요. 하는 김에 그냥 다 같이 해야겠다. 씨. 자, 이노센트 5장 사고, 자, 미방공 그 14장 사겠습니다. 신발 먼저 작할게요. 아, 개새끼야! 아니, 06은 신발 그냥 쓰고 망토만 다시 작할게요. 야, 자기 더 쓰레기가 됐어. 아, 진짜 씨발. 아, 주운작 하시지 왜 미방공작 하냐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아니 피버도 아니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미방공작으로 해볼라 했는데, 아, 창조손에 좆됐네. 망토 원상복귀만 시킬게요. 아, 진짜 스트레스 받네. 아, 마지막 바로 긍온으로다가, 야, 긍온 누가 하래. 아, 긍온 꼬시지마. 아, 진짜로. 장갑을 그냥 주운작 할게요. 장갑은 어쩔 수가 없는 게 얘는 미방공을 하는 의미가 없어가지고. 자, 일단 이거 주운작 할게요. 일단 5작이고요. 뭐 그냥 대충 쓰겠습니다. 그리고 데아시두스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5퍼에 49초업이잖아요. 그래서 그냥 9퍼에 공신만 이제 새로 사가지고 토드를 해줄 생각이고요. 그리고 아쿠아틱 같은 경우에는 6퍼에 30이에요. 요거 6퍼인데 스큐 돌려서 9퍼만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응축 같은 경우에는 5퍼에 15고, 이거 옛날에 합성하다가 나온 건데 에디가 공격력 12 붙어있어요. 9퍼를 띄울지 12퍼를 할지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냥 요거 9퍼를 띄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12퍼가 힘이 개비싸요. 그리고 이제 남은 게 메커랑 골클벨 요거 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그 얼장에 한 줄이었잖아요. 이거는 에디를 뚫어줘야 돼. 이거 내가 이때까지 왜 어떻게 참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건 뚫어줘야지. 자, 이거 뚫었는데 만약에 공격력 한 줄이 나온다? 백화. 형이 왜 여기서 또. 아, 자, 교불의 잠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스큐로 올릴게요. 자, 메커 힘추 그냥 대강 한 90급 정도 있으면은 그거 사다가 이제 토드 해줄게요. 5퍼에 42. 그냥 요거 사올게요. 요거 사고, 자, 요거는 금운으로 할게요. 왜냐면은 지금 미악공이나 이 악공 이런 게 너무 비싸요. 금운으로 하겠습니다. 재미 좀 볼게요. 그리고 이제 골든 클로버 벨트는 나 이거 있어. 요거 쓰도록 하겠습니다. 92. 자, 금운 3장 사줄게요. 자, 골클벨 금운작 맛만 보겠습니다. 자, 갑니다. 성공 03 나이스. 성공 02의 힘 5. 성공! 미친 새끼 뭐야? <laughs> 08에 힘 8이잖아. 아니 마력 왜 또 11이야. 아, 개족같네. 자, 이제 메커 가겠습니다. 성공 03의 힘이. 야, 오늘 자기 왜 이렇게 잘 되지? 그러면은 지금 토드템이 9퍼에 02 이제 8개가 필요해요. 8개 8개 부위 일단 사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토드템 이것저것 사왔는데요. 9퍼에 010으로 다 사왔고, 장신구 먼저 일단 다 매길게요. 자, 귀걸이 완성. 자, 9퍼에 010 됐죠. 이제 다음은 펜던트. 펜던트는 하나만 씁니다. 자, 펜던트 완성. 다음은 벨트 가겠습니다. 벨트. 자, 벨트 완성. 자, 이제 방어구들 남았는데 방어구들 이제 하나하나 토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아, 토드템 드디어 그 10레벨 앞까지 다 땡겨왔습니다. 자, 이제 토드 하나씩 하면서 장착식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갑 토드. 장갑 별 한 개 달고, 자, 장갑 장착. 망토 토드. 자, 망토 별 한 개 달고, 망토 장착. 자, 신발 토드 갑니다. 신발 토드. 신발 별 한 개 달고, 신발 장착. 자, 상의 토드. 상의 별 한 개 달고, 상의 장착. 자, 바지 토드. 바지 별 한 개 달고, 바지 장착. 자, 모자 토드. 모자 별 한 개 달고, 모자 장착. 자, 요렇게 해서 이제 템 세팅은 끝났고, 그냥 간단하게 하트 정도만 할게요. 리튬 하트? 그 정도만 할 것 같습니다. 얘네 이제 옵션 뽑아야 되거든요, 스큐로. 그래서 스큐 좀 이제 쓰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좀 많진 않을지 좀 모르겠는데, 떴다. 뜰 게 없고, 그 패치 한번 잘못하면은 떴다. 일단 다 했고 엠블케 해가지고 오겠습니다.
자, 06퍼 요거 쓰겠습니다. 쓰고 이제 마지막 하트 요걸로 이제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네요. 그 노작이 3800 이렇거든요. 그냥 귀찮으니까 살게요. 자, 요렇게 해서 무기 8억 5천, 보조무기 8억, 그리고 제가 시작할 때 한 80억 정도 있었죠. 약 한 36억에서 37억 해가지고 템에 돈이 좀 많이 들어갔네요. 53.5 이렇게 들어갔는데 이제 남은 거는 잼팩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템 세팅은 여기까지. 마지막으로 이제 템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닉스링 크왁, 크왁이 좀 넉넉하다 싶으면은 요거 빼고 뭐 시드링을 넣던가 할 생각입니다. Restraint 2레벨 정도. 그리고 카오스링 9퍼인데 요거는 그 추업이 망해가지고 그냥 끼고 있어요 일단. 그리고 9퍼 결속, 9퍼 실블링, 5퍼에 40 성배, 9퍼에 42에 9퍼에 010 메커, 이제 무기 방방공, 유니크 방방공 8억 5천원 산 무기 요거고, 9퍼에 010, 깡추 92고, 이제 32추에 9퍼에 010, 방어구는 미방공 넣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9퍼에 010이고, 이거 원래 끼던 거 이제 에픽으로 올려서 9퍼 띄운 겁니다. 6퍼에 30에 9퍼, 그리고 5퍼에 56에 9퍼에 010, 5퍼에 52에 9퍼에 010, 95 추업에 9퍼에 010, 90급 추업에 9퍼에 010, 100급 추업에 9퍼에 010, 그리고 깡 9퍼, 5퍼에 49에 9퍼에 010, 엠블 06퍼, 보조 09퍼에 보공 30퍼, 그리고 리튬하트 014에 힘 3% 이렇게 해서 템 세팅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에는 콩 할게요.